안녕하십니까, 황금똥입니다. 오늘은 예, 봄날 입맛을 돋구는 김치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쪽파 한 단 준비했고, 약부추, 길이가 짤막짤막한 약부추 한 단 하고, 또 봄동 요렇게 해서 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김치 양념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마늘은 수북히 한 컵, 예, 배도 수북하게 한 컵 넣어주고, 그 다음에 생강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색깔을 좀 더 곱게 하기 위해서 빨간 생고추도 한 다섯 개 정도 갈아줄 거고요. 멸치 액젓 한 컵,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도 한 컵 넣어줄 건데 갈 때는 그냥 조금만 넣어서 갈도록 하겠습니다. 대개는 양념에 찹쌀풀이나 어, 밥을 조금 넣는데, 저도 아까 밥 한 두어 숟가락 넣었는데 영상이 잘렸습니다. 예, 위에 나가는 양념 재료를 참고해서 어, 담아 주시고, 예, 좀 숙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김치 담그기 전에 양념을 미리 준비해 주면 되겠습니다. 쪽파나 부추는 어, 자체 내에서 매운 성분을 조금 갖고 있기 때문에 꿀이라든지 어, 단맛을 내는 배라든지 양파, 설탕을 기호에 맞게 개인 취향대로 조금씩 어, 일반 배추김치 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집은 항상 단맛을 요 토종꿀로 김치를 담글 때 항상 넣어줍니다. 그러고 어, 이건 하나의 팁인데, 김치를 담갔는데 너무너무 맛이 없다 그러면 어, 윗부분에다가 꿀을 조금 해서 부어서 조금 숙성시키면 어, 김치의 맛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버무려 주겠습니다. 파는 집에서 그냥 설렁설렁 먹는 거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조금 잘랐습니다. 살살살 양념을 끼 얹어가면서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약부추, 부추나 파는 가늘기 때문에 엉키기 쉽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넣고 막 비비면 풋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버무려서 켜켜이 얹어서 담아 주면은 엉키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쉽게 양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은 예, 파김치 담는 날에 꼭 소고기 무국을 끓입니다. 곰국이나 갈비탕을 끓여서 잡수시면은 파김치랑 잡수시면 더 좋고요. 우리는 항상 금방 끓일 수 있는 국이 어, 무국, 소고기 무국입니다. 그래서 김치, 파김치 담는 날은 항상 소고기 무국을 준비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요 파김치 담는 날에 금방 담으면 맛있잖아요. 무국이나 시래기국 같은 거 한번 끓여서 같이 곁들여서 먹어보면 아주 좋습니다. 예. 완성된 영상을 한번 보니까 예, 어, 막 마구마구 막 손으로 비비는 것 같은데 요거는 어, 영상을 조금 시간이 지루할까봐 빨리 돌렸기 때문에 막 빨리 이렇게 어, 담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주 천천히 살살살 버무리고 있는 겁니다. 예. 참고해서 봐주시고 예. 손에 힘을 많이 줘서 벅벅 이렇게 김치 담으면 안 됩니다. 예. 김장김치나 절임 김치를 담을 때는 어, 좀 음, 손에 힘이 들어가도 되지만 이렇게 겉절이식의 김치나 쪽파김치나 부추김치를 담을 때는 어, 살살살 이렇게 만져주셔야 되고 빨리 담가 주셔야 됩니다. 이래 손에 따뜻한 맛에 의해서 어, 빨리 익어버리면 안 되니까요. 마지막 부추 이제 넣어서 살살 버무려 주겠습니다. 또 금방 한 하얀 밥에 요것을 올려 먹으면 더욱더 맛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옆에서 친정엄마랑 같이 김치를 담는데 어, 김치 담는 거는 옛날에 다 친정엄마인데 배워서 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요 김치 맛있게 담아 가지고 예, 저녁 맛있게 드세요. 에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까 봄동 시, 절여가지고 씻어놨는데 양념 조금 남은 걸로 같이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에는 봄동 김치도 되게 맛있습니다. 겨우내 묵은 김치만 먹다가 요래 봄동으로 새김치를 담아서 먹으면 예, 정말 맛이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담지 말고 예, 요런 봄김치를 담을 때는 금방금방 먹게 조금 조금씩 담아 먹어야 됩니다. 아까 그 재료, 양념 재료 그거 해서 남으면 예, 냉장고 안에 넣어놨다가 요런 것들은 조금 조금씩 해서 담아서 이웃과 나눠 먹으면 그게 제 맛이지. 요게 조금 더 놔뒀다가 그 냉장고 안에 오래 두면 물이 많이 생기고 이러면 맛이 덜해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겉절이식으로 집에서 금방금방 먹을 수 있게끔, 또 나중에는 요런 것들은 참기름도 조금 곁들여 가지고 금방 먹을 때는 흰밥 해서 소고기 뭇국 끓여서 그렇게 빨리 담궈서 드시기 바랍니다. 옆에서 엄마가 막 아들도 갖다 줘야 된다면서 막 그릇을 받치고 앉아 계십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봄에 여러가지 양념은 조금 많이 해 두셨다가 이렇게 겉절이식으로 담궈서 가족들이랑 나눠서 잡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황금동이 여러가지 봄김치 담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담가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